혹시 건강 문제 때문에 보험 가입 아예 포기하고 계셨나요? 어차피 난 안 될 거야 하고 지레짐작하고 돌아서신 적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근데요, 만약에 그 굳게 닫힌 문을 아주 쉽게 열 수 있는 마스터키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바로 그 열쇠를 제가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아요. 병력 있으면 보험 가입은 끝이다. 이거 거의 공식처럼 생각하셨죠? 자, 오늘 바로 그 생각, 그 편견을 제가 여기서 산산조각 내버리겠습니다. 그거 그냥 잘못된 신화일 뿐이에요.
그 신화를 깨부술 우리의 무기, 바로 간편심사보험입니다. 뭐 유병자 보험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핵심은 딱 하나, 바로 간편함입니다. 기억하세요. 복잡한 서류 심사나 건강검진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몇 가지 핵심 질문에만 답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입 불가라는 그 낡아빠진 편견을 한번 제대로 부숴보자고요.
이 간편심사보험이라는 말만 듣고 벌써부터 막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거 무슨 병원에서 피 뽑고 엑스레이 찍는 그런 종합검진이 아니거든요. 뭐랄까, 훨씬 더 가벼운 그냥 간단한 건강 퀴즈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몇 가지 질문에 네, 아니요로 솔직하게만 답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건강 퀴즈에는요, 아주 명확한 공식이 있어요. 바로 3-X-X 퀴즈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암호처럼 보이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이 숫자 암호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해독해 드릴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뭐 3-5, 3-3, 3-1 이런 플랜들이 쭉 보이죠? 이 숫자들의 정체는 바로 세 가지 핵심 질문의 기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첫 번째 숫자 3은 항상 3개월로 고정이에요. 이건 약속입니다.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두 개의 숫자가 바로 플랜마다 달라지는 부분인 거죠. 어때요? 생각보다 구조는 간단하죠?
그럼 첫 번째 숫자 3부터 파헤쳐 볼까요? 이건 그냥 내 건강의 가장 최신 스냅샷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딱 한마디로 최근 3개월 안에 병원에서 뭔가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이걸 묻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일이라는 건 뭐 진단을 받았다거나 입원, 수술은 당연하고요. 의사가 이거 좀 이상한데? 추가 검사 한번 해봅시다 라고 말한 소견까지 전부 포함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두 번째 숫자 X입니다. 이번엔 카메라 렌즈를 줌 아웃해서 조금 더 먼 과거를 보는 거예요. 짧게는 지난 1년, 길게는 3년 또는 5년 안에 혹시 입원이나 수술을 한 적이 있는지를 묻는 질문이죠.
그러니까 만약 3-5-5 플랜이다. 그러면 5년 이내에 기록을 보는 거고요. 3-1-1 플랜이다. 그럼 1년 이내에 기록만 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X. 이게 사실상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아주 구체적으로 딱 6가지 중대 질병에 대해서만 묻는 질문이에요. 지난 X년 안에 이 6가지 질병 중 하나라도 진단을 받거나 그것 때문에 입원이나 수술을 한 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마지막 관문인 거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다들 집중해 주세요.
바로 이 6가지입니다. 암, 뇌졸중, 그러니까 뇌경색이나 뇌출혈, 심근경색, 협심증, 심장판막증, 그리고 간경화증, 이 6가지 질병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단 하나도 빼놓지 말고 정직하게 알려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어떤 질문들이 나오는지 그 구조는 대충 파악이 됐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죠. 그래서 어떻게 답해야 하는가, 어떤 건 알려야 하고 또 어떤 건 굳이 말 안 해도 되는지 그 헷갈리는 경계선을 제가 지금부터 아주 명확하게 그어드릴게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실제로 보험 가입할 때 보게 될 질문지예요. 딱 보면 뭐 질병의 의심 소견이니 추가 검사니 말이 좀 어렵고 딱딱하게 느껴지시죠? 괜찮아요. 제가 지금부터 이 딱딱한 용어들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가 뭔지 하나하나 씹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제일 헷갈려 하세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의사가 검사 결과를 보더니 "어? 이거 좀 이상하니까 다음에 꼭 다시 와서 검사 받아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재검사 권유, 이건 무조건 알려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고혈압약 타러 매달 병원 가는 것처럼 이미 진단받은 병에 대해서 별다른 이벤트 없이 그냥 정기적으로 상태만 체크하는 추적 관찰, 이건 알려야 할 의무가 없어요. 이 둘의 차이를 아는 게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엔 어떨까요? 제가 한 2년 전에 허리디스크 시술 때문에 며칠 입원한 적이 있거든요. 그럼 3년 이내 입원에 걸리니까 3-3-3 플랜은 그냥 끝난 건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정답은 아니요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냐? 바로 경증질환 인수라는 아주 고마운 특별 조항이 있기 때문이에요. 허리디스크, 백내장, 맹장수술 같은 비교적 가벼운 질병들은요, 설령 입원이나 수술 기록이 있더라도 이 정도는 괜찮아요 하고 예외적으로 통과시켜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간편심사보험이 그냥 로봇처럼 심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작은 굴곡들을 이해해주는 똑똑한 보험이라는 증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던져봐야죠. 그래서 이 보험 나한테 진짜 맞는 걸까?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부터 일반 보험이랑 간편심사보험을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놓고 장점과 단점을 아주 냉정하게 비교 분석해드릴게요. 이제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할 시간입니다. 제일 큰 차이는 역시 심사 기준이죠. 일반 보험은 내 과거 병력을 탈탈 털어서 보지만 간편심사보험은 딱 그 세 가지 질문만 통과하면 끝. 거기서 묻지 않은 다른 병이 있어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만큼 보험료가 조금 더 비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암 같은 중대질병에 대해서 대기 기간 없이 가입 바로 다음 날부터 100% 보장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장점입니다.
자, 잠깐만요. 아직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간편심사보험을 훨씬 더 저렴하고 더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프로팁을 공개할 거거든요. 이거 놓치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아, 처음엔 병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비싸게 가입했지만 앞으로 내가 건강관리 잘하면 보험료 좀 깎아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 근데요, 놀라지 마세요. 그 상상이 진짜 현실이 됩니다.
바로 무사고 계약 전환이라는 제도 덕분인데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제가 333 플랜에 가입했어요. 그리고 2년 동안 입원도 안 하고 수술도 안 받고 그 6대 질병 진단도 없이 아주 건강하게 지냈어요. 그러면 보험사가 오, 건강관리 잘하셨네요. 상후로 더 좋은 조건으로 바꿔드릴게요 하면서 보험료가 더 싼 355 플랜으로 갈아탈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예요. 이건 새로 가입하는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하는 개념이라서 보장 혜택은 그대로 쭉 이어진다는 게 핵심입니다.
실제로 이 제도를 활용해서 플랜을 전환하면요, 평균적으로 보험료가 무려 13.8%나 저렴해진다고 합니다. 13.8%, 이거 엄청난 숫자 아닌가요? 결국 내가 열심히 건강관리하는 노력이 곧 내 지갑을 두둑하게 지키는 가장 현명한 재테크가 되는 셈이죠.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 병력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온 과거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이 간편심사보험의 규칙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닫힌 문을 열고 나에게 꼭 필요한 보장을 얻어내는 가장 확실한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게임의 규칙을 알았고 그 열쇠를 손에 쥐었습니다. 더 이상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정보가 없다는 이유 때문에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그 보장을 스스로 쟁취할 준비 다 되셨습니까?